이런 갈등하는 시기일 수도 있으니까 신중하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올해 자체가 조금 많이 막힌 운세, 34살들은 마음의 정신적인 이런 스트레스.
음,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천궁사 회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띠.
네. 용띠인데 이게 지금 띠별운세 많이 해주고 계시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보편적으로 얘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네.
이거를 한번 선생님만의 견해라는 거를, 뭐 선생님만의 생각이라는 걸 한번 좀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얘기 한번 해주세요.
제가 이제 보편적으로 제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뭐 띠별로만 봤는데도 나는 잘 맞더라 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습니다.
네. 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 생년월일이 틀리니까 영으로 보는 견해가 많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운이 좋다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지금 이거는 보편적으로 뽑아드리는 거고, 분명히 안 좋을 때는 운이 좋다 그래도 안 좋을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건 저하고 다시 상담을 하셔야 돼요.
네네네네.
<laughs> 그러면 이제 용띠 9월달 운세, 지금 용띠들이 경진생 22살짜리들이 많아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괜찮아요.
어,
22살 되시는 분들 애정운도 괜찮고, 근데 어려도 조금 음주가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음,
푹 빠질 수 있는 달.
아, 많이 즐기다. 네네, 네네네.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9월달은 되겠고요.
네,
10월달 움직임이 있어요. 뭐 변화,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 시기예요.
네, 네, 네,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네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도 알바 같은 걸 많이 할 수 있는데 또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시면 되겠어요.
네,
10월 달은.
네,
11월 달 또 이제 남녀 문제 생길 수 있어요.
네.
반면에 이별 수도 있어요.
아, 네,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네.
그리고 학생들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서 이제 바꾼 거, 전공을 바꾸는, 이제 해가 바뀌면서 이런 갈등하는 시기일 수도 있으니까 신중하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네, 네,
그 다음에 34살 용띠.
네.
올해 조금 별로 제가 안 좋다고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 자체가 조금 많이 막힌 운세, 34살들은 마음의 정신적인 이런 스트레스들이 많이 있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9월달도 마찬가지로 내 마음대로 조금 되지 않아요.
음, 음,
남녀 간의 문제도 조금 조심하시고 마음의 안정을 조금 취하는 달, 여유가 필요한 달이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10월 달로 넘어가면 내가 조금 편안한 마음을 갖고 있었다면 뭔가가 이사나 움직임, 이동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11월 달, 11월 달도 뭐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아요.
음,
사업이나 뭐 이런 연인 간에 그게 제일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돈 버는 거, 남녀 간의 문제.
그쵸. 네, 그쵸. 그쵸. 그게 제일 중요하죠.
예. 11월 달에는 뭐 나쁘지는 않으니까 조금 또 마음이 또 막 움직일 수 있는 달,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네,
그 다음에 46세 올해 용띠들이 조금 사방이 깍깍 막힌 해예요.
음,
그래서 이제 운이 뭐 금전이라든가 뭐 남녀간의 문제라든가 건강이라든가 보통 다 조금 내 마음대로 안 되는 해였을 거예요, 아마.
네.
약간 마음이 허해서 다 손을 놓고 싶을 수 있는 달일 수도 있어요. 이별수나 이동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시고, 특히나 요즘 주식을 많이 하시니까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는 달.
네. 그쵸, 그쵸.
그 다음에 11월 달을 보면은 제가 이제 용띠들이 조금 사방이 갇히는 형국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힘든 시기긴 해요.
네.
근데 이제 있는 그대로 내가 일을 벌리지 않는다면 금전도 현상 유지는 되는 달.
네.
그 다음에 11월 달로 들어서서 숨통이 휴 하고 한번 <laughs> 뭐 금전의 어려움도 있고 이제 이렇게 있었지만 한번 한숨을 쉴 수 있는 달. 이 달만 좋아지면 좋아진다 좋아진다 하면은 좋아지리라 저는 믿어요.
네.
58세죠.
네.
금전운 이런 거 뭐 쉽게 말하면 답답하니까 또 나이가 나이만큼 해이해질 수 있는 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거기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안 되잖아요.
네네네.
너무 해이해지지 마시고 중심을 조금 잘 잡아야 된다고 보셔야 돼요.
네. 네.
그 다음 10월 달로 넘어가니까 변화 변동이 있는 시기, 문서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네.
움직여도 좋을 시기입니다. 10월 달에는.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11월 달로 들어가니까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초심이라 그러죠.
네.
그 마음으로 그대로 11월, 12월 마무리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띠분들의 9월, 10월, 11월 운세를 한번 다른 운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